네, 반갑습니다. 두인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장비는 볼보 EW205E입니다. 205E 가변 준파워 실린더인데, 앞서 설명되는 대로 준파워가 들어간다는 것은 실린더가 증대됐다는 의미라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기존의 원붐 시리즈에 요 관절이 하나 더 들어갔죠. 관절이 더 들어가면서 가변 실린더가 대용량 가변 실린더가 들어갔습니다. 기존의 붐 실린더는 그대로 씁니다. 기존의 붐 실린더 그대로 쓰고, 핀 포지션을 기존에 여기에서 밑으로 약 680mm 정도 하향 조정을 하면서 각도를 더 키웠습니다. 그 각도를 더 키운 그 하나로 똑같은 붐 실린더에 똑같은 압력이라 할지라도 힘을 더 쓸 수 있는 원리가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1단 붐, 2단 붐, 기존의 암 이렇게 해서 우리가 뭐 3단 붐 또는 가변 붐 이렇게 해서 설명을 드릴 수가 있죠. 우리 두인의 가변 시스템은 우리 6톤급에서 우리 그 530 대형 장비까지 다 저희들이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. 380에 최근 들어서 제일 많이 나가고 있죠. 철거 전용 장비로 제일 많이 나가고 있는데, 그러면 철거하시는 분들이 왜 우리 두인의 가변을 많이 쓰시느냐? 네, 철거를 하다 보면 기존의 스탠다드 붐은 한계가 있습니다. 근데 우리 가변은 높은 데는 또 높은 만큼 붐 길이를 증대를 시켜서 작업을 할 수가 있고, 또 밑에 지하나 이런 데는 또 낮은 만큼 붐의 각도를 최소로 해서 또 밑으로 내리다 보니까 기존보다 더 내려갈 수 있다. 네, 이런 여러 가지 장점이 있다 보니까 정말해서 현장의 어떤 작업 여건에 따라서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장비 포지션을 아주 간단하게 그리고 신속하게 빨리 바꿔서 그 작업을 수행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중요 부위는 저희들 전부 다 특수강을 사용한다. 그렇기 때문에 뭐 기존에 많이 발생될 수 있는 크랙이나 변형이나 유격이나 이런 거는 일체 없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가장 큰 또 장점은 저희들은 관절 부위, 저희가 손대는 이 관절 부위는 다 너트핀을 이렇게 적용을 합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대용량 너트를 적용을 해서 측면 작업은 굴삭이다 보니까 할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측면으로 오는 그 많은 부하들을 저희들이 대응을 했습니다. 그래서 벌어지지 않는다. 유격이 발생한다는 것은 첫째는 측면에서 먼저 진행이 됩니다. 그리고 유격 다음에 오는 게 이제 확공이죠. 그래서 유격, 확공, 그리고 이제 흔들림 이런 순으로 진행이 되거든요. 처음부터 뭐 확공되고 이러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유격만 잘 잡으면은 흔들림이라든지 확공 이런 거는 대다수가 이제 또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주요 관절 부위에 전부 다 너트 핀을 다 적용을 해서 그런 부분을 원천 봉쇄했다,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디자인 뭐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. 요번에 저희들이 볼보로 바뀌면서, 볼보는 이런 디자인으로 보스형으로 바뀌었다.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내구성 때문에 그럽니다. 내구성과 강도, 그리고 디자인, 이런 전체적인 복합적으로 해서 저희들이 요 부위의 디자인을 좀 바꿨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네, 기존보다는 좀 다르죠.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시운전도 전체적으로 한번 해보면서 세부적인 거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, 뭐 전체적으로 시운전을 해보니까 동작이라든지 이런 게 상당히 부드럽습니다. 우리 두인 가변 조작은 기존의 왼쪽 RCV 레버 왼쪽 거를 활용을 합니다. 즉 무슨 말이냐면은 왼쪽 게 arm과 스윙이지 않습니까? arm과 가변을 select 밸브를 이용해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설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운전석에 보면은 바닥에 노란 페달이 하나 있는데 이 페달을 밟고 하면은 여기 있는 가변 실린더가 작동을 하고 그리고 그냥 쓰시면은, 예, 기존의 arm 실린더가 그대로 이제 작동을 하는 거죠. 지금 요게 지금 다 뻗은 상태거든요. 네, 상당히 뭐 높게 올라갑니다. 그래서 여기서 크라샤를 찬다 그러면 좀 더 지금 버켓보다는 크라샤가 아무래도 높이가 높다 보니까 더 많이 좀 올라가죠. 네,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들이 이제 구조가 나왔다. 지금 이제 이 장비도 저희들 구조 변경도 마무리가 다 됐기 때문에, 네, 내일 저희들이 서울로 출고를 진행을 합니다. 서울에 우리 이철원 사장님. 그래서 웨이트만 장착을 하고, 네, 이렇게 하면 이제 마무리가 될 듯 합니다. 지금 웨이트는 아직 장착을 하지 않았는데, 네, 웨이트를 장착을 하고, 네, 그렇게 출고를 진행을 시킵니다. 아무래도 중고 장비다 보니까 때깔은 좀 안 나죠. 때깔은 안 나지만은, 네, 성능은 아주 우수합니다. 네, 그래서 지금까지 볼보 EW205E 두인 가변 준파워 굴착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, 네, 또 궁금하시거나 또 의문이 있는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들이 또 친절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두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